여러분, 뱀에게 물렸을 때는 어떠한 동작을 취해야 될까요? 뱀에 물린 자국을 칼로 그어서 입으로 빨아내야 되나요? 아니죠. 그럼 뱀에 물렸다, 바로 이 부분에 줄을 꽁꽁 묶어서 피를 토하지 않게 한다? 그 방법도 아닙니다. 제일 좋은 방법은 뭘까요? 뱀에 물린 즉시 뱀과 함께 이동을 해서 병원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뱀과 함께 병원에 갈 수 없잖아요. 뱀에 물렸을 때는 바로 가장 가까운 인근 병원으로 가시는 게 최고의 방법일 듯 싶습니다. 잊지 마세요. 뱀에 물렸다 해서 어떠한 응급조치는 과학적으로 모든 게 증명되지 않았습니다. 뱀에 물렸으면 바로 가장 가까운 병원에 가서 뱀에 대한 항체를, 뱀의 독성을 의사에 의거 파악한 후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. 여러분, 뱀에 물렸을 때 절대 일반 상식에 나와 있는 응급처치 그 방법을 쓰시면 아니, 아니 됩니다. 병원으로 바로 즉각 병원으로 가시는 겁니다. 모두를 당혹스럽게 만드는 뱀! 뱀! 뱀!
엄마, 엄마, 뱀이야.
뱀! 뱀이다! 으아! 뱀이다! 으아! 뱀이다!
아, 하지마, 하지마.
뱀 잡았어요? 으아! 뱀이다! 뱀이다! 뱀을 만났을 때 죽여야 되나요? 그건 아니죠. 뱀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쫓아내야죠. 조심해야 됩니다. 오, 뱀!
엄마, 뱀이야.
뱀의 서식지는 어디일까요? 산책길에 우연히 만날 수 있는 뱀, 뱀 펜션인데요. 계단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. 돌틈 사이 이렇게 뱀이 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뱀 출현할 수 있는 지역, 돌과 돌 사이를 오갈 때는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캠핑 야외 활동을 여러분 계획하고 계신다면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뱀키퍼 여러분께 강추합니다. 뱀키퍼를 주변에 뿌려만 주면 한 이 개월 정도는 그 지역에 뱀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휴대가 간편하고요. 언제 어디서나 두고 다니면서 활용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뱀키퍼를 뿌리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뱀이 출몰하는 지역은 어디일까요? 이렇게 돌과 돌 사이 먹이가 활동하기 좋은 공간이기 때문에 돌 사이에 뱀들이 많이 서식한다고 합니다. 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습하고 먹이 활동이 좋은 곳은 돌과 돌 사이, 숲속, 계곡, 농막 주변, 전원주택, 돌담 사이, 캠핑장, 그리고 밭, 이와 같은 지역에 뱀이 출몰하지요. 우리 정은이의 농장에서 뱀을 퇴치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뱀! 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한 건 무엇일까요? 장화. 뱀이 두려우신가요? 가정에서 누구나 다 간편 휴대하고 다니면서 캠핑을 가든지 전원주택지, 농가, 이와 같은 캠핑카에 잠을 잘 때 뱀이 무섭죠. 언제 출몰할지 출현할지 모르는 뱀, 뱀키퍼라는 평상시 휴대하고 다니면서 뱀의 어떤 그 출현을 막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인터넷에 확인해 보니까 이 제품이 가장 인기가 있더라고요. 한 달 정도는 뱀이 이 근처로 오지 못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 보실래요? 자, 보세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것은 간편하게 이렇게 뿌리면 돼요.
이 뱀 퇴치기 뭐.
이렇게 뱀이 이 지역을 전혀 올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그래서 농가 주변에 이렇게 많이 뿌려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뱀아 물러거라. 정은이네 농장 창고로 쓰고 있는데 여기도 저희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뱀이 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쭉 뿌려 놓겠습니다.
거기 있어? 이런 사이사이에 뱀이 또 나올 수도 있겠죠. 뿌려 놓으면 뱀이 절대 못 올 겁니다.
자, 이쪽으로도 해야 될 것 같아요.
뱀이 절대 여기 오지 못하도록 이와 같이 뿌려만 놓으면 돼요. 여러분 캠핑을 나가실 때 아니면 야지 활동을 할 때 계곡을 놀러 갔을 때 이와 같은 그러니까 뱀 퇴치, 뱀 기피제를 사가지고 휴대하고 다니면서 그 주변 일대 안전지대로 뿌려서 나의 지역을 뱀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기피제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간편하잖아요. 이건 하나만 있으면 우리가 뱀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뱀은 죽여야 될 대상이 아니죠. 쫓아내서 그들의 환경을 사랑해주고 그들의 환경을 보호해주고. 지금 우리는 뱀과 부적절한 동거를 할 수가 없잖아요. 뱀 퇴치 영상 이상 여러분께 모든 걸 다 보여드렸는데 뱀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. 아, 뱀 상당히 저도 무서워요. 몸에 소름이 끼치죠. 네, 이상입니다.